놀라운 펭귄의 매력. 펭귄의 깜찍한 부리. 심쿵 매력 날개. 황금 비율의 바디라인. 펭귄의 반전 매력에 빠진 우리가 드디어 유아용 펭귄 빨대컵을 만들어냈습니다. 아기들의 잇 아이템, 유아용 펭귄 빨대컵. 그런데 왜 하필 펭귄이냐고요? 고양이는 까칠하잖아요. 날개를 잡고 먹기 편한 구조. 다양한 용량별 제품 라인과 친절하고 꼼꼼한 배려까지. 아기들을 위한 완소 아이템, 유아용 펭귄 빨대컵.